네, 안녕하세요. TurtleCraftzy입니다. 네, 이제 오늘도 천국모드 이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 천국모드 이. 네, 한번 해볼까요? 천국모드 이로 돌아왔는데 지금 브금이 너무 크네요. 소리가 맨날 커요, 브금이. 어, 브금 지금 소리를 내가 조정을 했네요. 네, 어쨌든 치킨을 먹으면서 시작해볼까요? 지금 내가 오늘 목표가 뭐냐면 다이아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목표가 다이아를 찾는 건데, 내가 여기 이렇게 팠었거든요. 내가 이거 터틀 터널 일 호, 터틀의 터널 일 호, 터틀 일 호 터널, 일 호 터널. 그리고 어, 내가 터널, 아, 이거 내가 터널 좀 꾸밀게요. 이게 이 터틀이 이제 터널 좀 꾸밀게요. 어, 네, 어쨌든 어, 지금 그, 그 이 천국모드 이의 가장 큰 목표가 뭐냐면 바로 보스를 잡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동던전. 바로 막 그 사람들이 막 물어보시던데, 그, 그 밖에 있잖아요. 내 집 밑에, 내 집에 막 이름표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 이름표가 바로 보스 던전이에요. 내가 바로 사는 집 바로 밑에 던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던전 있어요. 신기하죠? 제가 던전 위에 산다는 뜻입니다. 예. 오케이, 이렇게 터널 좀 만들고, 이게 터틀 제이 호 터널, 터틀 터널 제이 호. 이게 이렇게 이렇게 쭉 갑니다. 일단 내가 터틀 터널 제일 호에 이렇게 계속 파, 파볼게요. 이거 좀 메꿔줄게요. 메꿔주는 거 좋죠? 띠, 띠. 오케이. 터틀 터널 이쪽으로 가면 일 호, 여기로 가면 이 호, 이 호로 가보겠습니다. 아, 좀 헷갈리겠다. 여기 내가 일 호는 이렇게 빔 일 호. 어, 지금 네, 일 호, 일 호, 터틀 터널 일 호. 아, 여기 그, 금방 그거 빨리 한 개 만들죠. 사인 한 개 만들죠. 뱀. 사인이 보자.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나무가 없네. 이걸로 만들어지나? 아, 이걸 왜 하지? 어, 천국으로 안 만들어지네요. 네, 아쉽습니다. 안 만들어집니다. 네, 아, 아쉽네요. 나무가 없어가지고. 일단 계속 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터틀 터널 제이 호 이렇게 내려갔는데, 그래서 여, 여기, 여기서 멈췄죠, 전에. 촛불을 좀 넣을게요. <clears throat> 촛불, 촛불? 오케이, 이제 계속 파보죠. 이제 다이아 나올 때까지 계속 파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어, 어? 엔피씨 마을 있네? 이야, 저, 저 위에 엔피씨 마을도 있네? 야, 엔피씨 마을 한번 가보, 가봅시다, 여러분들. 나중에. 어, 보자. 좀 어둡네요.
음, 아, 그리고 그 또 댓글에 어떤 분이 또 그 천국 모드 있잖아요. 천국 모드 이 어떻게 그 어디서 다운받냐 그걸 물어보셨어요. 근데 그게 간편 설치기가 내가 사이트를 알거든요. 근데 오, 석탄. 사이트를 알긴 아는데 그게 지금 한국 컴퓨터 될까는 지금 몰라요. 지금 내가 그 독일 컴퓨터라서 되거든요. 왜냐면 내가 그, 내 뭐지, 그, 그, 한번 그 한국 사람한테 한번 부탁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한, 어떤 사람이 천국 모드 이를 어떻게 까냐고 물어보길래 내가 그 링크를 드렸거든요. 다운할 수 있게. 근데 그 한국에서는 그 사이트에서 다운이 안 되더라고요. 그 간, 간편 설치기에서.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링크를 넣어보려, 넣어볼게요. 이게 원래 당연히 영어, 영어 링크예요. 영어 간편 설치기거든요. 바로 어, 스카이 그, 어, 스카이데즈라고 그런 사이트가 한 게 있어요. 그게 내 모드 있잖아요. 내 모드 시간에 모드들 전부 다 그 설치하는 곳이에요. 되게 간편한 곳이에요. 근데 그게 한국엔 될까 모르겠는데? 문제네요. 가죠. 어, 이건 여기 놔둬놓을게요, 그냥. 네, 어쨌든, 어, 계속 파보죠. 네, 프레임이 꽤 자, 괜찮게 나오네요. 프레임이 지금 육십 나왔는데 꽤 괜찮네요. 일단 어쨌든 내 최종 목표가 바, 바로 그 보스 깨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 이게 알파 버전이에요. 알파 버전에서는 동던전뿐이 없어요. 은던전, 어! 우와, 다이아다. 우와! 이야, 나 진짜. Thank you, thank you. 신, 신시여, thank you. 어쨌든 그, 음, 그, 어쨌든 그, 내가 뭐 말로 했지? 아! 다이아! 다이아 캐기 전에 내 곡괭이가 부서졌어. 어쨌든 그, 내 최종 목표가 바로 동던전이거든요. 그, 일단 거기에 동던전이라고 쉽게 보시면 안 돼요. 되게 어려워요, 던전이. 대빠, 아씨. 아, 이거 끓여야 된다, 씨. 철이 없어. 돈던, 어, 동던전이라고 되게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되게 어려워요, 던전이. 네, 일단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습니다. 오늘 신발 안 만들었네? 잘 보니까. 근데 왜 이거 신발 안 만들었지? 신발 안 만들었어? 어, 난 신발 없는 자. <laughs> 난 신발이 없어요. 어쨌든, 음, 아, 야, 다이아를 저렇게 빨리 찾네. 야, 저 다이아 꽤 많은 것, 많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다이아 캐고 바로 돌아오죠. 목표 끝! <laughs> 야, 목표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삼십 분은 생각을 했는데 목표가 너무 빨리 끝났어. 야, 다이아. 지금 몇 개야? 어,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좋다. 우, 이걸로 뭐 만들지? 이걸로 다이아 곡괭이 한 개 만들고, 그리고 또 랄랄랄라. 아, 그리고 또 엔챈트 그, 그거 한 개 만들어야 됩니다. 아, 엔찬트랑 그게 또 필요한다. 아이씨. 일단 다이아 곡괭이 빨리 한 개 만들죠.
우와! 철곡갱이를 내가 왜 만들었지? 오케이. 신발도 만들고. 이 세 개 모아놓을게요. 일단은. 유딩. 오케이. 이렇게 다 밀고. 오케이, 가죠. 으쌰. 어, 이제 동굴을, 아, 이제 올라가죠. 슬슬 올라가죠. 이제 슬슬 올라갑시다. 이제. 어, 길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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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슬슬 올라가죠. 아이씨, 이게. 아, 다이아 곡괭이를 안 파. 너무 아까워. 오케이. 내가 그, <laughs> 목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코감기하고 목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말수가 되게 적어졌어요. <laughs> 말수가 되게 적어졌는데, 아, 제, 죄송합니다. 내 매력을 못 뿜어내네요. 네, 내 매력. 이렇게 말을 많이 한 게 제 매력이죠? 그걸 이제 또 못 뿜어내네요. 아쉽습니다. 어, 아, 다이아 곡괭이로 캐면 안 되는데? 아까워, 다이아 곡괭이. 어, 으짜. 오케이, 이제 다이아 캤고, 이제 슬슬 올라가죠. 어, 아, 다이아가 저기 또 있네. 야, 저기 또 이제 코너에 또 처박겠네. 다이아가. 오케이, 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계단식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 금이다! 야, 나 금 필요했는데. 왠지는 모르겠지만. 오, 철도 있네? 이야, 야, 오늘, 오늘 나, 나의 날이다. 야, 오늘 날 위한 날이다. 야, 딱 녹화하기 딱 좋은 날 내가. 야, 녹화하기 딱, 딱 좋은 날이네요, 오늘. 기쁩니다. 뚜뚜뚜뚜. 어허허. 어, 오늘 말할 게 없는데. <laughs> 말할 게 없어. 어, 한국, 한국 근데 방학했나? 한국 언제 방학해요? 그, 그, 그게 좀 궁금해요. 어, 네, 너, 꺼져. 한국 방학을 언제 합니까? 좀 궁금하다. 한국 방학 언제예요? 벌써 방학했어요? 님들? 지금 이제 학교 다니신 분들. 왜냐면 여기는 아직 그 칠월 십구일날 방학을 하거든요, 여기는. 어, 동굴이다. 칠월, 헉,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잠깐만요. 이, 이때를 위한 딱 좋은 브금 있죠? 이때를 위한 딱 좋은 브금. 그게 제작권이 지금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왜 안 돼? 왜 안 들려? 들리시죠? 야, 이제 꼭 이제 되게 무서운, 무서운 브금이죠?
진짜 좀, 어, 너무 무서운데? 이거 너무 안 맞아. 너무 무서워서 안 맞아. 브금이. 오! 오, 씨! 어! 어, 나 죽을 뻔했어, 씨! 우와! 이 브금하고 나 죽을 뻔했어. 역시 브금이 게임을 바꾸네요, 님들. 오, 이, 이 스파이더맨 왜 이렇게 많아? 오씨, 나 간 떨어질 뻔했어, 씨. 역시 브금이 게임을 바꿔. 야, 브금에 따라서 게임이 바뀌어. 야, 님들 이거 들리나 잘 모르겠지만 지금 내 죽을 뻔했어요. 오, 씨, 오, 씨. 역시, 어, 어, 스파이더맨 이거 기지 있네? 어, 씨. 오, 퍽. 야, 역시 브금에 따라서 느낌이 바뀌어. 와, 아, 석탄이 없네. 석탄이 없다. 와우. 좀 뭐 좀 버릴게요. 필요 없는 게, 에, 뭐 김치 필요 없죠? 꼭 김치를 들고 가겠습니다. Redstone 뭐 들고 가고, 화약은 뭐 필요 없고, 안장, 안장은 괜찮은데? 안장 좀 들고 가고, 뮤직 디스크, 코코아 이건 필요 없죠, 꼭. 아씨, 너무, 너무 좋은 게 많아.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어이씨, 브금, 브금 있잖아. 너무, 너무, 너무 소리가, 님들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님들 컴퓨터한테는. 이 정도 됐고. 죄송합니다. 니, 왜냐면 제 컴퓨터는 되게 소리 낮췄거든요. 내가 일부러. 아, 이건 필요 없어. 한 개인데. 아씨, 빵 있으면 좋은데. 실을 버리기, 아, 아, 철 한 개 버리죠. 아이, 아이씨, 다 넣고, 씨. 아우, 내가 왜 이래. 이거 뭐 한 개 만들면 되고. 깃털, 뭐 화약, 화약 같은 건 다 필요 없고. 이렇게. 와, 간 떨어질 뻔했다. 아이씨. 와, 스파이더맨 나왔을 때. 아, 어쨌든 내가 말한 대로 우린 아직 방학을 안 했어요. 어, 나 촛불 들고 올래. 어이씨, 간 떨어질 뻔했어. 야이씨. 야, 브금이 좋다. 근데 좋죠, 브금이. 어, 소리 얼만큼 커야 돼? 가죠. 지금 소리 얼마나 큰가지 모르겠거든요. 오케이, 내려가죠. 뚜두두두. 뚜두뚜. 어, 깜짝이야. 오씨. 어! 어! 역시 브금에 따라서 느낌이 바뀌어, 마크 느낌이. 야, 이 브금 요, 꽤 많이 사용해야겠는데. 아씨, 또 이거. 버-, 버려. 어, 어, 버려. 버려? 버려, 버릴까? 어, 버려. 가죠.
후! 오케이, 이제 가죠. 야, 이 부금, 부금에 따라서 역시 마크 느낌이 되게 다, 달라져. 어, 깜짝. 어씨, 깜짝이야. 어, 내 핸드폰 어, 배터리 없다고. 와. 오씨, 간 떨어질 뻔했어. 아씨, 지금 소리가 너무. 여기서 던전이 있네? 던전이 또 있는 것도 신기하네. 와, 아까 진짜 간 떨어질 뻔했다, 씨. 아, 이게 좋은데, 이게? 필요한데? 물 대신 나 흙 대신 버려. 어우씨, 간 떨어질 뻔했어, 씨, 아까. 어? 석탄 좋죠? 석탄 무조건 계속 해야죠? 야, 이거 철곡갱이 내구도도 되게 빨리 달라진다. 아, 이, 이 노래, 이 노래 너무 무서워. 아이씨, 이 노래. 아, 이 노래 너무 무서워, 씨. <laughs> 죄송합니다. 노래가 너무 무섭군요. 아, 이거 말고, 이건 너무 질렸어. 이 노래 하죠. 어쨌든, 어, 지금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오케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녹화를 몇, 어, 씨. 이거 영상 찍은 지 몇 분 됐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어, 철. 어씨! 하, 저, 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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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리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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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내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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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때려야겠어. 그래. 아우씨. 씨, 깜짝 놀랐네. 씨. 철이 꽤 많아. 철 꽤 많이 필요하죠? 천국에 갔을 때도. 천국이 상당히 어려워요. 철 많이 필요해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어, 철 좀 캐고. 어, 예, 이제, 이제, 이제 슬슬 이제 올라갈게요, 이제. 이제, 이제 볼 것도 없고, 이제 다이아도 캤으니까 더 이상 뭐 다이아 찾을 필요도 없고, 왜냐면 지금, 지금 Y가 삼십이에요. 다이아 나올 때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올라갈게요, 저는. 전 올라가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그냥 나중에. 일단 지금은 천국 뭐, 지금은 목표가, 어, 지금 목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목표를 달성해야죠. <clears throat> 보자. 자, 보자. 오케이, 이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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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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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훗, 훗. 이런.
어, 이렇게 다 파고. 아, 철곡갱이도 이제 다 죽어가네. 흐. 음, 지금 모바일로는 안 보일 수가 있겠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제 이거는 이제 그 터틀 터널 제삼 호, 제삼 호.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터널이죠. 터틀 터널 제삼 호. 음, 이게 좀 오케이. 터틀 터널 제삼 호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보자. 다이아 곡괭이로 하자. 귀찮아. 어, 어, 이씨, 깜짝이야. 아, 잘못 눌렀어. W를 누른다는 게 E를 눌러버렸어. 뚜뚜뚜뚜뚜. 이렇게 말 안 하는 것도 좋죠. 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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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동굴에 가는 건 아니겠지? 아, 슬슬 이제 빨리 그 천국에 가야 되는데, 이렇게 다이아 빨리 캤으면. 오케이, 이제 올라가죠. 슬슬 조금 조금 뭐 석탄은 상관없죠? 어차피 천국에선 석탄이 안 되는데. 올라가고, 이게 내가 나중에 여기 계단을 놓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스페이스가 꽤 많아야 되거든요. 일부러 이렇게 높이, 높게 파는 겁니다. 오케이, 그쵸. 어, 할 얘기가 없는데? 어, 흙이다. 흙, 흙 뜻은 바로 우리가 거의 지상에 닿았다는 얘기. 아, 지, 어! 야, 바로 이, 이 위네요. 바로 이 여기네요. 좋습니다. 안녕! 음. 인벤토리에 그, 그게 없어가지고. 안녕? 어, 책들 있네? 야, 좋다! 야, 책 있으면 인챈트 금방 할 수 있겠네. 근데 문제가 그 obsidian을 만들어야 되는데. 야, 아니, 점프, 아! 나, 나, 너, 나, 나, 너 나무 좀 뺏을게. 나 왜냐면 체스트 좀 만들어야 되거든. 안 돼! 어, 뭐야. 안 먹어줘, 씨. 아, 어쩔 수 없다. 버려. 어, 안녕, 다 꼬레망이네? 어, 깜짝이야, 씨.
오케이. 어, 이제 이걸로 그, 그게 내가 그걸 봤는데 어딘가에 그게 어딨지? 분명히, 아, 여기 있네요. 작업대. 이걸로 이렇게 체스트 만들어가지고 이걸, 어, 일단 이걸 버려놓죠. 버려, 이걸 놔둬놔가지고 우리 터널 바로 옆에. 우리 터널이 어딨죠? 여기 있죠? <laughs> 그렇게 좋니 터널이? 어, 그렇게 좋아? 누가 만든 건데? 누가 만든 건데? 어, 그렇게 좋아? 더 내려가. 어, 아씨, 철곡갱이도 이제 다 죽어가네요. 일단 여기 다 놔둬놓죠. 일단 필요한 것만 일단 들고 가고. 나이스. 이제 다 먹어. <laughs> 같이 내려와. 오케이, 이렇게 먹었으면 됐고. 이게 그 한 개라도 빠짐, 빠짐없이 먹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어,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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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뭘 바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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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너희들 그렇게 내 터널이 좋아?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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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얘 고기 생성주의자네. 야, 넌, 넌 왜 이걸 원하니? 넌, 넌 죽어도 돼! 넌, 넌 죽어야지! 이 세상에 도움이 돼. 오케이. 어, 보자. 안녕, 닭? 음, 여기 대장간은 없는 것 같네요. 대장, 대장. 대장간. 대장간이라고 하나? 블랙스미스가 없는 것 같네요. 네, 없네요. 되게 조그만 도시네요. 씨, 배신자들. 너, 너희 집은, 너, 너희들의 마을은 불타야 돼. 여기, 여기 동굴도 있는 것 같은데? 동굴도 있네요. 여긴 뭐지? <laughs> 넌 뭐하니? 어, 여기도 던전 있네? 여기도 던전 있어. 여기가 던전인가? 잠깐만요. 아, 이 던전이야? 잠깐만, 이게 도, 던, 던전이? 아, 이, 아, 이게 우물이네요. 네, 이게 우물이네요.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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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죄송합니다. 야, 꺼져, 꺼져. 야, 나 좀, 나 좀 나가자! 아이, 게이! 어, 어, 죽어버렸어. 터틀, 살인자가 되자. 와우, 나 살인자다! 내가 원하던 그 살인자를, 살인자가 돼버렸어. 내 닭 어디지? 내가 너희들 좀 죽이자. 나 먹을 게 필요해. 어? 어? 아, 여기 있다. 아씨, 잃어버릴 뻔했어. 일단 이거, 이것 좀 캐고 가죠. 아씨, 어두워.
이제, 이제 천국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아, obsidian도 필요하다. 아이씨. Obsidian이 필요하네. 책 얼마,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지? <laughs> 이렇게 만드나? 설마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아니네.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만드나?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만드나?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드나? 이거 책 이렇게 만드나? 어! 나 너무 멍청해. 상관없어. 나는 맨 처음으로 그게 필요해. 나는, 나는, 어, 먹을 게 필요해. 너희 먹을 걸 다 뺏겼어. 너희 먹을 걸 다 뺏겼어. 아, 잠깐만. 이 좀 심어놓자. 너희들은 날 위해 농, 농사를 지어야 된다. 그게 바로 너희들의 임무다. 터틀 대장을 위해 농사를 지어라. 어두워. 소리 바꾸죠. 노래. 원래 우리 노래로. 오케이. 죄송합니다. Fuck it. 어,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얼마 시간이 없어가지고, 와우! 와우. 내가, 내가 지금 얼마, 내가 지금 얼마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래가 TurtleCraftzy였고요. 영상이 또 재밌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까먹지 마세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도 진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한번 좋아요 오십 개 갑시다, 여러분들. 네, 좋아요 오십 개 갑시다. 어, 오십 개 가고, 오십 개 가면 이제 그 천국모드 이제 다음 이제 천국모드 투 이제 다음 그 <clears throat> 다음 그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님들이 이렇게 좋아야, 좋아요를 눌러야지 님들이 이제 천국 모드가 재밌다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 처, 좋아요를 부탁하는 겁니다. 어째 얘가 TurtleCraftzy였고요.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바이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바이하고 하고 싶지가 않네요. 농사를 다 지어야 되기 때문에. 오씨! 자식, 너 나, 너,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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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한테 쏘았어? 어쭈? 너 나한테 쏜 거야? 나한테 쏜 거야? 쐈어? 너 나한테 쐈어? 쐈어? 이 닭 보이니? 이 닭이 보이나? 잘했어. 너 죽어. 이제 이래가 TurtleCraftzy였고요. 바이! 시원하군. 역시 목욕은 냉탕에서만 해야 돼. 아, 옆에 화살이 낀 것 같지만. 오케이, 바이!